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많은 소액주주분들이 애타게 지켜보고 계실 금양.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금일 내용은 팔월 이일 사천오십억 납부가 되지 않았을 때 이 주주님들의 행동 전략을 담았습니다. 누구보다 일단 저는 납입이 됐으면 좋겠고 만약에 안 됐을 때 어떻게 흘러갈 수 있을지, 왜냐하면 혹시 모를 이 소수의 분들이 안 되라고 고사 지내냐 이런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자동차나 암보험 들 때 사고나고 암 걸리라고 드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보험 차원에서 주주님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또 어설프게 또 다른 유튜브들이 내용 따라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혹시라도 잘못된 내용을 전달할까봐 걱정이고요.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혹시 하지 않은 분들은 지금 바로 해주세요. 우선 소액 주주님들 모을 때 이런 말을 해야겠죠. 그냥 소액 주주 여러분, 더 이상 무기력한 방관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정책과 제도를 알고 전략적으로 행동할 때 주주님들은 금양의 미래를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결권은 강력한 무기입니다. 함께 연대해서 위임해 주십시오. 우리는 이 기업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금양의 미래는 이제 주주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쉽지 않을 거예요. 말이 쉽지 정말 생각한 것만큼 주주님들이 모두 본업이 있고 그리고 개미 투자자분들이 뭉치기가 쉽지 않다는 걸 기업들도 잘 알고 있어요. 그래도 쉽지 않은 길이지만 이 소중한 투자금을 지키기 위해서 누군가는 해야 해, 앞으로 해야 할 일일 수 있습니다. 우선 소액 주주분들께서 변화를 만들어낼 힘은 있죠. 첫 번째로 중요한 일정 있잖아요. 이제 칠월 십칠일 임시 주총이 있습니다. 그리고 팔월 이일 토요일이에요. 하필 사천오십억 삼자 배정 유증 납입일입니다. 이 두 가지 핵심 일정을 중심으로 이제 주주님들의 행동 시나리오를 좀 얘기해 볼 건데, 금일은 자세한 이야기보단 일단 겉핥기 시기로 대략적인 시나리오만 좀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납입이 이루어진다면 또 전략을 다시 세워야 되잖아요. 지금 뭐 회사의 임원진, 대표이사 류광지 회장을 포함해서 신뢰도는 거의 바닥이죠. 최근에 추정 육십 분 온 국민이 봤습니다. 주주님들의 불신이 심화되고 있어요. 만약하더라도 입금이 되지 않는다면 이 의결권 확보, 뭐 당연히 과반이 넘어야겠죠. 대표이사 해임안 등 가능성을 확보해야 됩니다. 행동 지침으로는 실제 참석 또는 전자투표, 의결권 수치를 확보해야겠죠. 행동기관, 뭐 개인, 과거 주총 참석자, 소위 관망 세력의 설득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전일 영상에서 언급을 몇 번 드렸어요. 공동 의결권 위임 계약 체결하고 상법과 명문화되지는 않았지만 플랫폼 액트나 변호사 중재하에 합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케이에스디 전자투표 시스템 확인 및 활용 독려도 해야 되고 비대면 지분 참여율도 극대화해야겠죠. 그럼 이거 뭐 돈이 많이 드는 거 아니냐? 일단 과반만 확보가 되면 나중에는 이 부분을 회사의 비용을 처리할 수 있겠죠. 도구 활용도 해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액트나 뭐 네이버 카페, 커뮤니티 기반 플랫폼으로 해임안이나 안건 상정 전략을 일단 수립을 해야겠죠. 몰래 회사가 알기 전에. 그리고 행동 리스트. 소액 주주님들이 일단은 시나리오 A, 시나리오 B는 돈이 입금이 됐을 때거든요. 그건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유증이 실패되면 대표이사 해임안 상정 및 통과 시도를 해야 되고요. 새 경영진 선임, 엠앤에이 유도 가능성도 포함해야 됩니다. 그리고 정상화 이상의 구사하고 거래 재개를 유도해야겠죠. 그리고 목표는 딱 하나예요. 뭐 임시주총에서 대표이사 해임하고 신규 대표 선임하는 등 금양의 정관 및 주총 의결 프로세스 숙지하고 상법상 해임안은 통상 과반수 의결권 출석과 출석 과반 찬성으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최대주주 지분율과 특수관계인 그리고 지분 합산 확인은 꼭 필수고요. 대체 경영인 후보 및 엠앤에이 시나리오 수립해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소액주주님들이 모은 이 의결이 과반 오십 퍼센트만 넘으면 주인을 바꿀 수 있다. 그리고 해임 이후 경영 공백이 아니라 경영 개선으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개미는 바꿀 수 있습니다. 외부 압박도 같이 가해져야 됩니다. 금감원이나 한국거래소 그리고 국회, 언론도 우리가 이용을 해야 돼요. 자금 조달 실체 확인 그리고 상장 유지 관련해서 정보 공개, 상법 개정 이번에 들어갈 거잖아요. 공익적 개입을 촉구해야 됩니다. 행동 지침으로는 이제 시장 신뢰가 일단 확보가 가능한 전문 경영인 후보를 또 물색해야겠고요. 특히 이차전지 투자 경험이 있는 인물 중심으로 살펴봐야겠죠. 그리고 금양 자산 현황과 부채 비율, 이걸 따져봐야 되는 이유가 혹시라도 배임 횡령이 이루어졌다면 또 고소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리고 엠앤에이 대상 기업군도 미리 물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영권을 소액주주분들이 가져오면 전문 경영인 세우고 우리 금양 이제 쫙 살 빼가지고 부채 털고 깨끗해졌습니다. 살 사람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액티브 인수 전략 세워야 된다는 거죠. 협상 가능 후보군으로는 이차전지 소재기업이나 뭐 제이브이 파트너 그리고 재무적 투자자죠. 유치통한 구조조정 제한 그리고 상장 유지 기반, 인수 확보 등 신뢰 회복 시도, 그리고 아이알 압박 및 대외 커뮤니케이션, 아까 말씀드린 요 대외 압박 수단을 이용을 해야 됩니다. 오늘 할 얘기가 좀 많다 보니까 빠르게 빠르게 좀 넘어갈게요.
실행을 위한 요건으로 좀 복잡할 수 있어요. 과거 정관 봤을 때는 주주 출석 과반수 창성 그리고 소액주주 의견권 집중으로 해임이 가능하고요. 이사회 의결로 선임되고 어, 이사 과반 확보 시 대표이사 교체가 가능합니다. 육 개월 이상 주주분들이 가능한데 단기 보유 주주분들 공동행동 협약이 필요하고요. 한마디로 뭐 육 개월 이상 보유하시면서 돈이 크게 투자된 분들 위주로 뭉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소액주주 연대는 지분 과반 이상 확보 시 신규 안건 직접 상정이 가능합니다. 기관 설득료 아이알 자료도 제작하는 게 좋겠죠. 투명성 강화와 사업 경쟁력 회복 전략을 제시를 하는 겁니다. 임시주총 안건 요렇게 해서 대표이사 행위권 상법 요렇게 나와서 현 경영진 퇴진, 소액주주 추천 인사로 이사회 장악, 어, 적자 사업 정리, 그리고 신사업 도입 압박 가능. 그러니까 삼 퍼센트를 해서 내부 감사는 무조건 바꿔야 됩니다. 회사와 연관 없는 곳으로. 그래야 깨끗해지잖아요. 정말 이제 소액주주의 시대가 상법 개정 이후로 열릴 거잖아요. 그래서 추가 전략으로는 이제 소액주주 연합회 가칭이에요. 공동 공식 명의로 주총 요구 공문 발송해야 되고요. 변호사 자문하에 공직 및 위임, 이제 법적 정당성을 확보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엠앤에이 시나리오 굉장히 중요합니다. 경영 정상화가 돼야 거래 재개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래서 유증 실패되면 경영진 고-, 공채 시 아까 말씀드린 경영 공백이 아닌 시장 신뢰 회복을 유도해야 됩니다. 시나리오는 아까 말씀드린 전략적 투자자 그리고 신경영진 주도로 인수의향서를 만들어서 우리 회사 비싸게 사주라. 주총 통과 시 우선 매수권 가능하죠. 그리고 B는 분할 및 사업 매각입니다. 이제 돈 안 되는 것들, 그리고 돈이 좀 비싸게 팔릴 만한 것들. 왜냐면 지금 부채가 많잖아요. 부채와 어차피 기업 회생으로 해서 최대한 털어내야 되고요. 그리고 뭐 만약에 진짜 돈이 안 돼도 최근에 이제 뭐 광산 말이 많잖아요. 그리고 에스엠랩의 지분 이런 부분 만약에 돈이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비싸게 사줄 곳 있으면 넘기는 게 맞겠죠. 아, 또 이런 얘기 한다고 또 뭐 중국에 넘기냐, 중국 공산당이냐 이런 얘기 좀 하지 마세요. 한국에 넘겨야 한국에. 됐죠? 그리고 분할 대상 비핵심 사업부 또는 이차전지 사업 일부 이런 부분을 분할을 좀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산 유동화, 부채 상환, 신성장에 재투자를 해야겠죠. 어렵지만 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끝으로 이렇게 시나리오 쓰리입니다. 어, 공개 엠앤에이, 입찰, 공개 입찰 구조를 도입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회사를 이렇게 공개 입찰하는데 비싸게 살 최대 주주 있으면 우리 개미 투자자들의 지분을 넘길게. 대상 기업은 경영 참여겠죠. 경영권을 당연히 줘야 됩니다. 공개 매수 제한, 공개 경쟁 유도를 하는 거죠. 소액주주 프리미엄 확보하면서 경영진과 대등 협상이 가능합니다. 일단 만약에 이제 소액주주분들 지분이 한 오십일 퍼센트 모였다. 그럼 이십육 퍼센트 주면서 비싸게 파는 거죠. 왜냐면 경영권 프리미엄이 붙으니까요. 나머지 물량은 이제 얘네들이 경영을 잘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 고점에서 팔 수 있잖아요. 그래서 주요 지분 오 퍼센트 이상 확보 시 엠앤에이 법률 자문은 필수입니다. 그래서 결론으로는 이렇게 일 단계에서 오 단계까지 소액주주 커뮤니티, 위임계약, 임시주총 안건, 그리고 대체 경영진 후보, 어, 투자자 유치 시나리오 해야 되고, 거래소 금감원 신고 및 언론기관 커뮤니케이션 강화 요렇게 해야 된다. 일단 최대한 좀 압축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단 수박 겉핥기식으로 말씀을 좀 드렸는데, 금양의 미래, 하, 저는 바꿀 수 있다고 봐요. 지금 거래 정지 상태에서 누구도 주주님들의 지분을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이제는 주주님들이 바꿀 수밖에 없을 수도 있어요. 최악은 금양의 미래는 무기력한 방관이 아닌 이제 정책과 제도를 아는 소액 주주들의 전략적 행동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제가 최대한 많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발로 뛰고 영, 이제 찾아보고 자문도 얻고 해서 영상으로나마 조금이라도 힘을 좀 보태고 싶고요. 걱정되는 건 나중에 경영진은 살아남고 주가와 주주님들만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최대한 도울 수 있도록 중간중간에 이렇게 뭐 지난달에는 카톡으로 많은 정보를 이렇게 알려드렸잖아요. 어, 감사합니다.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고맙다. 감사하다. 그래서 계속 이런 커뮤니 이제 저, 이제 정보를 좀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좋은 종목도 당연히 소개시켜드리면 좋잖아요. 지금 제 영상 보면 어, 이제 금양 댓글 상단이나 영상 설명 클릭하시면 이렇게 네이버 설문조사가 있습니다. 상반기에 당연히 장이 받쳐줘서 그런지 크게 올라간 종목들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까지 상승한 종목들이 많았습니다. 당연히 삼 분기 하반기에도 이런 종목 지금 발굴이 완료돼 있고, 어, 늦어도 칠월 팔일 전까지는 매매 전략 세우고 일단은 일 차 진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 세팅 원하시면 초보분들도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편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금양에 대해서 앞으로 계속 이렇게 발빠른 정보가 필요하다, 아니면 나는 종목까지도 같이 받고 싶다, 더블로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한테 궁금한 얘기 있으시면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정보 받을 정확한 연락처 남겨주신 후에 이렇게 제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저는 이렇게 설문조사 참여해 주셔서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보통 제가 십이 분, 십삼 분 영상, 십오 분 영상 되면 한 삼, 사 분, 사, 오 분 보시다가 대부분 끄거든요. 근데 끝까지 이렇게 영상을 보셨다는 건 금양에 대한 애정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꼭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꼭 주주님들이 행동해야 될 시간에 너무 늦지 않도록 또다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